아, 어디 있지? 아, 어디? 여기 담요 이렇게 들춰보세요. 거기 달팽이 있어요? 없어요? 아, 거기 여기 텀블러 안에 달팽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달팽이 못 봤. 달팽아! 달팽아! 달팽이 못 보셨어요?
어? 왜 무슨 일이에요?
아니, 달팽이가 없어졌어요. 제가 놀려고 달팽이 분명히 데려왔는데.
진짜?
네, 달팽아!
어떻게 빨리 찾아야죠. 달팽아!
아, 분명 어디 달팽이 엉덩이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 마스크 안에 달팽이.
달팽이 노래 좋아하잖아요.
아, 맞다. 깜빡했네.
달팽이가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면 달팽이가 나올 거라고요.
아,
<laughs> 여러분, 우리 달팽이가 좋아하는 노래 다 같이 큰 소리로 불러주시면서 달팽이 좀 찾아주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노래 제가 알려드릴게요. 잘 듣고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 달팽이야 놀아라 시작!
달팽이야 놀아라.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절레 절레가 잘 논다.
너무 잘하시는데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달팽이야 놀아라 시작!
달팽이야 놀아라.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오, 좋았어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이 노래 큰 소리로 부르면서 달팽이 좀 한번 찾아주세요. 자, 준비하셨죠? 그럼
달팽이야 놀아라. 절레 절레가 잘 논다.
달팽아!
어! 아, 여기 있었잖아, 여기. 아, 여기 있네, 여기.
어디 갔다 왔어. <laughs> 가만 있어봐. 여러분들도 이렇게 달팽이 한 마리씩 다들 데리고 오셨죠? 아, 좋았어요. 그러면 이번엔 여러분들 달팽이도 한번 다 같이 불러서 놀아봐요. 자, 준비하시고. 자, 시작!
달팽이야 놀아라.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어, 많다, 많다.
아니야.
왕달팽이. 와, 와, 왕달팽이다, 왕달팽이.
와, 달팽이 진짜 안녕, 달팽이들. 그럼 우리 달팽이랑 이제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요? 자,
달팽이야 놀아라. 절레 절레가 잘 논다. 달팽이야 놀아라. 절레 절레가 잘 논다.
가만있어. 달팽이가 머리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다는데요. 자, 달팽이야 머리 위로 짠!
절레 절레가 잘 논다.
가만있어. 이번에 뭐라고? 이번에는 배꼽으로 간다는데요. 자, 달팽이야 배꼽으로.
참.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면 좋겠어요? 친구 어깨?
엉덩이.
친구 어깨요. 자, 엉덩이 누구야? 자, 그러면 친구 어깨로 한번 거리를 두면서 한번 가볼까요? 자, 친구 어깨 위로!
달팽이야.
거리 둬야 돼, 거리 둬야 돼.
졸래 졸래가 잘 논다.
또 어디로 간다고요? 엉덩이요? 엉덩이 되겠어요? 자, 해볼까요? 자, 달팽이야 엉덩이로.
졸래 졸래가 잘 논다.
그래서 달팽이 너무 피곤하대요. 가서 좀 쉬어야겠대요. 알겠어요. 그럼 우리 달팽이 이제 보내줘요. 자,
달팽이야 잘 가라. 졸래 졸래가 잘 논다. 와, 좋아요. 이따가 달팽이 불러서 놀아야 되니까 어디 못 가게 이렇게 달팽이 꽉 잡아두시는 거예요. 알겠죠? 좋아요. 그리고 또 잠깐만. 그리고 또 내가 뭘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뭐 하려고. 옛날 이야기. 옛날 이야기 들려주려고 제가 이 자리에 왔죠, 참. 또 깜빡했네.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깜빡깜빡할 때 없어요? 많죠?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다행이다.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이렇게 여러분과 저처럼 매일매일 깜빡깜빡하는 도깨비 이야기예요. 자, 그럼 얼른 까먹기 전에 깜빡깜빡 도깨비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깊은 산속에 도깨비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도깨비는 매일매일 깜빡깜빡하는 도깨비였죠. 아이고 참. 깜빡깜빡 도깨비, 깜빡깜빡 깜빡이, 아차하고 잊어버리고 깜빡하고 아차하고, 깜빡깜빡 도깨비, 깜빡이는 깜빡깜빡, 깜빡깜빡 도깨비 깜빡이. 와와와와와와. 분명 여기에 둔 것 같은데, 아유 어디 간 거야? 아이고 참. 이렇게 매일매일 깜빡깜빡하는 도깨비가 살고 있었어요. 이름도 깜빡이였죠. 그런 깜빡이에게는 친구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친구 얼굴도 자꾸 까먹고 친구 이름도 까먹으니 친구를 사귈 수가 있어야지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그런 깜빡이에게 새로운 친구가 생겼대요. 그 친구 이름은 바로 힘찬이래요. <laughs> 힘찬아 놀자. 어? 힘찬아.
<laughs> 안녕. <laughs> 나는 힘찬이라고 해. <laughs> 씩씩하고 힘차게 살라고 우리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이야. 그런데 우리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셔서 지금은 나 혼자 살고 있어. 나는 잔치집에 가서 일을 해주고 돈을 번다? 그 돈으로 하루하루 먹을 양식을 사지. <laughs> 오늘도 저기 건너마을 잔치집에 일하러 갈 거야. 하이, 신난다. <laughs> 신난다, 신이 난다. 오늘 할 일이 생겼구나. 떡방아 찢기, 전부치기, 과일 씻기, 채소 다듬기. 어떤 일도 맡겨줘요. 무엇이든 척척하는 최고의 일꾼 힘찬이지요. <laughs> 아, 다 됐다.
예, 힘찬아!
네, 네, 아주머니.
그래, 오늘 할 일 다 했니?
네, 일 다 했어요. <laughs>
그래, 뭐 썩 내키지는 않지만 고생했다. 자, 오늘이랑 값 서푼이다.
네. 네? 아, 왜 서푼이에요? 5푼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아우 예! 요즘 얼마나 힘든데! 얼른 받아!
아, 참. 5푼 주셔야 되는데. 아무튼 그래도 오늘은 이 돈으로 쌀을 사서 밥을 먹을 수 있겠다. <laughs> 빨리 가야지. <laughs> 쌀 사러 가야지. 아, 배고파. <laughs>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아무개야 아무개야 덩덩 쿵따쿵.
이게 무슨 소리지? 그렇죠, 도깨비. 도깨비들은 이렇게 두 번씩 부르고 장단을 친다고 했는데, 이거 도깨비가 나를 부른 게 틀림이 없어. 근데 도깨비 어디 있어? 저기. 아, 도깨비가 나를 왜 불렀을까? 나 왜 불렀어요? 어? 아, 없다. <laughs> 갔나 봐. 뭐라고? 아닌데? 아, 나 불렀어? 어, 없어, 없어. <laughs> 다행이다. 아, 집에 갔나 봐. 나 진짜 다행이다. 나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 뭐라고? 난 아닌데, 나 분명 봤어. 어? 아니, 아닌데 분명 봤어.
<laughs>
그래, 네가 나를 불렀구나. 무슨 일로 나를 불렀어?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그러는데 나 돈 서푼만 빌려주라.
뭐? 내가 가진 건 지금 서푼이 전부인데 이거 도깨비에게 빌려주면 나는 쌀 살 돈이 없어서 쫄쫄 굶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그래도 안 빌려줬다가는 도깨비가 무슨 심술을 부릴지도 모르니까 일단 빌려줘야겠다. <clears throat> 너 이 돈 꼭 갚을 거지?
아이, 당연하지. 나는 한 번 한 약속은 꼭 지킨다니까. 자, 내일 갚을게. 그럼 난 간다. 안녕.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한 돈을 도깨비에게 몽땅 다 빌려주고, 아이, 쌀 살 돈도 없고, 아이, 배고픈데.
아, 잘 잤다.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와와와와와와와 아무개야 아무개야 덩덩 쿵떡쿵. 자, 내가 어제 빌린 돈 서푼이다. 옛다 받아라. 그럼 난 간다. 안녕.
그래. <laughs> 우와, 아이, 도깨비가 진짜 약속도 잘 지키네. <laughs> 오늘은 이 돈으로 쌀을 사서 밥을 먹을 수 있겠다. <laughs> 빨리 쌀 사러 가야지. <laughs> 그런데 다음 날,
와와와와와와와 아무개야 아무개야 덩덩 쿵떡쿵. 자, 내가 어제 빌린 돈 서푼이다. 옛다 받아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 돈 뭐야? 아, 네가 빌려간 돈은 어제 갚았잖아.
알아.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어제 너한테 돈을 빌리고 오늘 처음 보는 건데. 으이그. 그럼 난 간다.
어?
안녕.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이상하다. 분명히 어제 도깨비가 나한테 돈 주고 간 거 맞는데. 여러분, 분명히 도깨비가 어제 저한테 돈 갚고 간 거 맞죠? 그죠? 뭐야? 아, 그러면 자기가 돈 갚은 거를 까먹었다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웃기는 도깨비네. 그런데 또 다음 날?
와와와와와와 아무개야 아무개야 돈 서푼이다.
아! 또 다음 날?
와와와와와와 아무개야 돈 서푼.
아! 또 다음 날!
와와와와와 돈 서푼.
아! 이렇게 갚은 돈을 또 갚은 도깨비는 날마다 나를 찾아오기 시작했어. 다음 날도 다음 날도 매일매일 우리 집에 나를 찾아와서
와와와와와 아무개야 아무개야 덩떡쿵떡.
도깨비가 불러 나가보면 아우, 또 왔어. 돈 갚았다고 했잖아.
아이, 안 갚았다니까.
아우, 답답해 정말.
내가 더 답답해.
돈 서푼 갚겠다고 바득바득 우기는 아, 도깨비. 갚은 돈을 또 갚고 자꾸 자꾸 찾아오네. 아!
아이,
갚았다니까.
아이 안 갚았다니까.
아이고, 갚았다고.
아, 안 갚았다고.
아, 답답해 답답해.
좋아. 그럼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 마음대로 하는 거다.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자, 안 내면 진 거다.
네가 분명히 나한테 돈을 갚고 갔다니까.
가위바위보. <laughs> 이겼다. 거봐, 내 말이 맞지? 자, 받아. 그럼 난 간다. 안녕.
아이, 참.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자기는 갚은 적이 없다면서 이렇게 부득부득 돈을 주고 가기에 어쩔 수 없이 나도 포기를 했지. 그래, 네 마음대로 해라.
그래도 이 돈으로 쌀을 살 수 있어서 <laughs> 그 정말 다행이야. <laughs> 잘 됐다. <laughs> 그러던 어느 날,
와와와와와와와 아무개야 아무개야 덩덩 쿵딱쿵. 자, 내가 어제 빌린 돈 서푼이다. 옛다 받아라.
아휴, 어제가 도대체 몇 번이냐. 아이고 참. 어휴. 너 오늘 왜 안 가고 이렇게 서 있어?
아하, 그 있잖아.
그래, 얘기해봐.
아니, 그게 말이지.
뭔데? 어? 너 돈 갚은 거 드디어 기억이 났구나, 그치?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야? 아니, 그러면 도대체 뭔데?
너네 집에서 놀다 가면 안 되냐?
아이 참, 난 또 뭐라고. 아이, 당연히 놀 수 있지. 심심했는데 잘 됐다. <laughs> 그럼 이쪽으로 따라와.
정말? 아, 정말 신난다 신난다. <laughs> 아이, 놀아도 되는 거야.
그럼.
<laughs> 에이, 자,
어서 와. 으쌰. 여기가 바로 우리 집이야.
우와, 초대해줘서 고마워.
아, 고맙기는.
<laughs>
아, 근데 너는 이름이 뭐야?
어, 내 이름은 깜빡이야.
<laughs> 잘 어울린다.
왜 웃는 거지?
깜빡이.
그럼 넌 이름이 뭔데?
나는 힘찬이야.
아, 힘찬이.
<laughs> 그럼 이제 우리 친구다, 그치?
친구? 어, 친구 좋지, 친구, 친구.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 내가 귀여운 달팽이 친구도 보여줄까?
어, 달팽이?
어.
아, 보여줘.
아, 잠깐만. <laughs> 응. 달팽이야 놀아라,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이거 봐라, 귀엽지?
어, 귀엽다.
나 달팽이 친구 진짜 많이 알고 있거든. 우리 그 친구들 불러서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
어, 진짜? 어, 진짜 많아?
어, 진짜 많아.
불러봐, 불러봐.
알았어, 알았어. 가만 있어봐.
어, 불러봐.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달팽이 불러서 우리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요? 준비됐죠? 자, 그러면 달팽이야 놀아라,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짜잔!
우와, 달팽이 많다.
맞지, 맞지, 맞지. 그럼 우리 신나게 놀아볼까요? 자,
달팽이야 놀아라, 절레 절레가 잘 논다. 달팽이야 놀아라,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어, 이 친구 머리 좋아하네. 이 달팽이가 또 머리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다는데요. 자, 달팽이야 머리 위로 짠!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이번엔 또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갔으면 좋겠어요? 어깨 힘든데. 아, 자, 어깨 한번 가볼까요? 자,
달팽이야 어깨로.
이렇게 이렇게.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이번엔 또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발로 한번 가볼까요? 발가락으로. 자, 달팽이야 발가락으로.
와!
자,
절레 절레가 잘 논다.
<laughs> 잘해. 달팽이가 냄새가 나서 기분 나빠서 집에 간대요. 아, 자, 알았어. 그럼 우리 달팽이 보내줘요. 자, 달팽이야 잘 가.
절레 절레가 잘 논다. 절레 절레가 잘 논다. <laughs> 재밌다 재밌어.
절레 절레가 잘 논다.
꼬르르르르르.
이게 무슨 소리야?
너무 열심히 놀았더니 배고프다. 아무개야, 혹시 너네 집에 먹을 것 좀 있어?
아니, 저기 깜빡아, 내 이름은 아무개가 아니고 힘찬이야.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응.
아, 그러면 우리 점심 때도 됐으니까 같이 밥 먹을래?
밥?
응.
어, 좋지, 좋지. 밥 먹자.
좋았어. 내가 맛있게.
잠깐만.
응?
아무개야, 너네 집 냄비가 많이 낡았다. 아이고 참, 내가 내일 새 냄비를 하나 가져다 줄게. 우리 집에 많아.
아, 진짜? <laughs> 아이, 고마워. 오늘은 어쨌든 내가 저기다가 맛있는 된장찌개 끓여줄게.
아, 된장찌개 좋지. 밥 먹자, 밥 먹자.
나 좀 도와줘. 이쪽으로 와.
응, 알겠어. <laughs> 잘 먹었다. 아무개야, 그럼 난 간다. 안녕.
아, 잘 가. 잘 잤다.
아무개야, 아무개야, 덩덩덩 딱쿵떡. 자, 내가 빌린 돈 서푼이랑 새 냄비다. 옛다 받아라. 그럼 난 간다. 안녕.
아니, 그리고 깜빡아, 내 이름은 아무개가 아니고 힘찬이라고. 아, 진짜 내 이름 또 까먹었나 보네. <laughs> 정말. 가만 있어봐. 아, 근데 진짜 웃기는 도깨비네. 아니, 어떻게 돈 갚은 거는 까먹고 냄비 주기로 한 거는 기억을 한 거지? 아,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단 말이야. 근데 냄비가 어디가? 아, 여기 있구나.
그렇게 힘찬이는 깜빡이가 가져다준 냄비에 밥을 맛있게 해먹었대요.
<laughs>
그리고 설거지도 깨끗하게 해놓았죠. 그리고 다음날 밥때가 되어서 밥을 먹으려고 냄비 뚜껑을 열었는데 글쎄! 아! 이것이 웬일, 이것이 웬일, 밥이 가득, 밥이 가득.
냠냠 먹고 싹싹 씻어두면 싹싹 씻어두면 싹싹 씻어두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도로 하나 가득! 이것이 바로
요술 냄비.
요술 냄비, 요술 냄비.
요술 냄비다!
좋겠다. 깜빡이가 가져다준 냄비는 보통 냄비가 아니라 밥이 계속 계속 나오는 요술 냄비였대요. 우와, 그래서 힘찬이는 깜빡이 덕분에 배고플 일 없이 아주 잘 살게 되었답니다. 어우, 좋겠다.
저희 집에 요술 냄비 있어요.
진짜 좋겠다.
밥 없으신 분들 제가 밥 드릴게요. 저희 집으로 오세요. <laughs>
아무개야, 아무개야, 덩덩덩 딱쿵덩. 자, 내가 빌린 돈 서푼이랑 새 냄비다. 옛다 받아라.
아, 잠깐. 깜빡아, 네가 빌려간 돈은 벌써 여러 번 갚았고, 아, 또 냄비는 어제 갖다 줬잖아.
어라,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어제 너한테 돈을 빌리고 새 냄비도 가져다 주기로 했잖아. 내 눈이 이렇게 기억하고 있어. 어이구, 그럼 난 간다. 안녕.
깜빡아!
이번에는 깜빡이가 냄비까지 들고 찾아오기 시작했지. 아이고 참. 다음 날도 그리고 또 다음 날도 깜빡이가
아무개야 아무개야 덩떡쿵떡.
<laughs> 내 이름은 아무개가 아니고 힘찬이라고.
하하, 내가 빌린 돈 서푼 그리고 자, 새 냄비다.
갚은 거는 까먹고 계속 계속 갖다 주네.
<laughs>
아이고 참. 오늘도 갖다 주고
여기 여기 돈 서푼,
내일도 갖다 주고 매일 매일 찾아와서 돈과 냄비를 주고 가네.
여기 여기 새 냄비다. <laughs> 옛다 받아라. 그럼 난 간다. 안녕.
아, 깜빡아!